그 시대에 향수는 씻지 못한 귀족의 무기였습니다. 헤이안 귀족은 하루를 시작할 때 무엇보다 먼저 향부터 만들었습니다. 자신만의 향을 손으로 직접 빚었죠. 그 향은 장식이 아니라 신분이자 개성, 그리고 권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떤 방식으로 향을 빚었을까요? 기본은 육향이라 불리는 침향, 백단, 정향, 계피, 사향, 용뇌, 열을 가하면 향을 내는 고체 재료들이었습니다. 이것들을 절구에 갈거나 얇게 저며 꿀이나 묵은 쌀로 반죽해 향환이라 불리는 동그란 덩어리로 만들었죠. 향을 만드는 이는 대부분 궁중의 고위 귀족들이었습니다. 남성 귀족, 여성 문인 모두 자신만의 향 배합 비법을 갖고 있었고 그 레시피는 가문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향은 언제 만들었을까요? 보통은 햇살이 방 안을 천천히 감쌀 때 조용히 향합을 열고 향을 빚었습니다. 급히 만든 향은 사람의 격을 깎는다고 여겼으니까요. 그들은 말했습니다. 당신의 향기는 곧 당신입니다. 몸은 씻지 않아도 향은 매일 갈아입었습니다. 그것이 고귀함이었습니다.